여기 와드. <clears throat> 카정 때문에 저기다 와드 박았나봐요. 일단 선 블루 한 다음에 음... top이 누구죠? 야스오? 집 갔다가 텔 타고 오겠네요. 야스오 같은 경우에 엄청 초반에 나대는 스타일이죠. 이, 이 스킬 이 찍은 다음에 아유, 나 왜, 왜 이렇게 못 막니? 그리고 제가 지금 선 롱 소드를 사가지고 피관리에 잘 유의를 해야 돼요. 어, 집에 가네? 블루 안 먹고? 먹고 싶지 않나? 먹고 싶지 않니? 아마 블라디가 Q로 견제하려고 하면 확 들어올 거예요, 분명히. Q 저거 바람 빠진 다음에 한번 들어갈게요. E로 한번 들어와 줬으면 좋겠는데 너무 밀려 있어가지고. 가자 가자 가자. 지금이다 지금이다. 어, 근데 죽으면 얘기가 달라지는데? 나이스. 야스오가 무리했죠, 이거는. 킬각이긴 했는데 이건 블라디가 잘하기도 하고 야스오가 무리를 하기도 했고. 이제는 음... 근데 제가 이 템트리를 왜 하냐. 그리고 이게 올공이거든요. 제가 예전에 시즌삼, 시즌사인가? 초반에, 초중반에 보-, 추천해드렸던 올공 룬 템트리인데, 룬 특성.
캐리를 초반에 킬을 많이 먹어서 캐리를 하는 게 오히려 게임 이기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그래서 그냥 아예 이렇게 선 롱 소드, 선비술 템트리로 갱킹 위주 플레이 하니까 승률이 나름 잘 나오기도 하고. 일단 선 Q합니다. 선 Q. 소라카 침묵도 있고 여러가지로 이 심장 추적자를 다섯 대? 네 대인가? 세 대. 세 대를 다 맞출 경우가 없을 것 같아가지고 가능하면 소라카 맞추는 게 좋은데. 점멸 없나? 있을 텐데 지금 없을 리가 없는데. 점멸, 아씨 노플이야? 말 좀 해주지. 이건 딸 수 있어요. 야수 풀, 텔 빼고 괜찮죠? 저기 와드 받고 <clears throat> 와드 박힌 곳이 확인이 되면은 그냥 돌아서 가면 돼요. 거기 안 박힌 곳 피해서. 이번에는 미드 갱이 괜찮겠네요. 룰루가 mana가 없어요. 저한테 변이를 걸 수도 없고 슬로우를 걸 수도 없고. 아, 이거 벗이 집에 안 갔으면 또 뺑 돌아서 또 봇갱 한번 가는 건데. 와드 박은 것 같죠? 그리고 이거 분명히 야스오가 이번에도 무리합니다. 무리해서 들어와요. <clears throat> 그리고 저는 점멸이 있고, 이거는 그냥 딜로 씹어서 씹어 먹는 거죠, 야스오. 톡 구스택. 여기다가 이제 좀 이동 속도가 느려요. 나는 가면은 갱킹을 할 수 있는데 느려. 그러면 신발 하나, 그리고 롱 소드 포션, 포션 많이. 그리고 이제 육 렙이 되면은 스택이 한 번 더 쌓이겠죠. 궁 갱킹으로. 점멸도 있고. <clears throat> 갑니다. <clears throat> 너무 반응이 느렸는데? 나이스. 십 스택. 그리고 롱 소드 하나. 이제 그리고 비술이 이제는 제가 돈이 많이 모였잖아요. 킬도 많이 먹고. 이제 스택이 깎일 걸 생각해서 비술이 깎이면은 이거 있으면 잡... 아, 안 되는구나. 스택이 이제 깎일 걸 생각을 하고 정글템을 가야 돼요. 쭉 딜템을 밀고 나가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막 라이 가, 비술 다음에 라이 가고 그런 게 아니라 정글템을 여기다 섞어주면은 jungling 속도 진짜 장난 아니거든요. jungling도 빠르고 그냥 정글 다 먹고 갱을 가는 거죠. 그 시간에. 그게 가능해지니까. 음, 소라카 온다. 변이 나이스. 십이 스택. <clears throat> 그리고 이게 스택이 많이 쌓이잖아요. 그러면은 정글템 간 다음에 탱템을 가주면은 이게 진짜 완전체가 돼버려요. 스택은 유지하면서 딜은 진짜 세죠? 근데 탱이 돼가지고 잘 안 죽어요. 근데 이게 솔직히 되는 챔피언, 저기 시바나 같은 경우엔 초반 갱이 별로 안 좋아서 그 좋은 편이 아니잖아요. 씨씨가 없고 거의 jungling 위주로 가는데 요즘 포식자 들고 그런 챔피언들한테 좋은 것 같아요. 아예 그냥 초반에 갱킹으로 상대방 라인 다 말리게 만들어 버리니까. 어... 지금 요무 요무 가면 되겠네요.
상대방이 킬 낸 것도 없어가지고 거의 게임, 게임 끝났다고 봐도 돼요. 이 정도면. 점멸은 아, 아직도 한 번을 안 썼죠? 이거 한 번 먹으면은 두 개 다 어시만 먹는다고 쳐도 십사 스택. 아, 야. 십육 스택. <laughs> 진짜 이 정도면 끝났다고 봐야죠. 이걸 어떻게 뭐. 그리고 당연히 정글템은 파란 색깔 갑니다. 뭐 보라 색깔 갈 필요도 없어요. jungling이 그냥 마, 말이 안 되는 jungling? 작골은 카정 온 것 같으니까 제가 늑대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어차피 죽, 죽는 거니까. 아, 저거 아깝다. 평타 한 대인데. 쉽죠? 아, 이건 근데 일 레벨 늑대라서 좀 그렇긴 한데. 걔도 먹어주고. 시바나가 아직, 아, 이제 포식자가 나왔네요. 포식자 나와줬을 때는 개를 먹어주는 게 좋죠. 아무래도 개 같은 경우에 이 스택이 쌓이니까 포식자가 안 보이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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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안 하나? 봇은? 아, 안 하나 본, 안 하나 본데요? 이십 스택을 쌓는 걸 보여드려야 되는데 상대방이 안 보여요. <laughs> 궁 쓸 그거조차 없어. 택 영 자체도 없어. 챔피언이 보이질 않는데 어떡해.
선 롱 소드 한 다음에 말렸을 경우에는 당황 안 하시고 그냥 마체테 사시면 돼요. 그 말렸을 때 집에 갔을 때 마체테를 못 산다는 건 진짜 심각한 문제가 있으신 거예요. 솔직히 말해서. 생각을 해보세요. 뭐 블루를 먹고 정글몹 하나만 먹어도 거의 삼백 원이에요. 거기서 왔다 갔다 그냥 시간 낭비만 해도 백 원이 쌓이는데 그냥 말렸다고 그렇게 크게 말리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킬을 못 땄다고 해도 그냥 집에 와서 마체테 사서 그냥 jungling 하면 되는 거거든요. 아, 나 죽는 건 원치 않는데. 아씨, 구 스택 됐다. 근데 지금은 이미 너무 너무 크게 성장을 해서 이거는 비술이 지금 빠져 있어도 템이 진짜 잘 나온 거예요. 십오 분이면. 근데 이미 스코어가 확 기울어도 어? 칼리스타 하네? 방금 킬 보고 하는 건가 다시? 근데 야스오가 레벨이 높긴 높다. 이 스택짜리 원딜러. 이거 무조건 무조건 이거죠. 십일 스택 다시 쌓이고 있네요. <clears throat> 쉬바나는 지금 방템 잘 가지고 있는 거죠, 저건. 포식자 간다. 근데 이미 늦었어. 저 이거 이제 라인 하나 더 밀고 정글 좀 먹으면 라인 나오거든요? 최후의 속삭임. 어, 이건 좀 아닌데?
최고의 속삭임. 근데 확실히 올공룬이다 보니까 낮아요 이게. 방어력이랑 마법장력이. 그러니까 그만큼 죽기도 쉬워요. 어떻게 보면 게임을 엄청 <laughs> 하드코어하게 즐긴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이에요. 죽으면 끝나는 그런 거. 죽으면 막 캐릭터가 삭제되고 그런 거잖아요, 하드코어가. 근데 지금 저분들 설엔 안 치고 제대로 하고 있어서 이거 던지는 것도 신경을 써서 해야 돼요, 이거. 어, 뭐, 옷이도 없어. 그리고 추천드린, 추천드리는 거는 그냥 이렇게 극딜 가셨을 때는 무리해서 들어갈 필요 없고 뒤에서 긁어주기만 하면 돼요. 뭐 이 사정거리 되는 만큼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뭐 예를 들어서 루시안을 공격해야 된다. 그럼 그냥 스턴 걸고 들어가지 말고 멀리서 이렇게 한번 긁어주세요, 그냥. 그래도 이게 딜이 장난이 아니라서 지금 심장 추적자 딜이 백오십 곱하기 육이에요. 다 들어가면. 그거 얼마야? 구백. 다 들어가면 구백. 누가 센 거지? 야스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거는 <clears throat> 지금 상, 저희 정글 이 와드를 잘 해놨으니까 혼자 있을 때는 궁 같은 거 각 재주면서 저런 거 스택 쌓으면 되고, 지금은 시바나가 있으면 있으니까 들어가면 안 되죠. 아이고, 이거 작은 걸 친다는 게 바루스님이 작은 걸 먹어버리셔가지고 고의는 아니에요.
그래도 이게 <clears throat> 야스오라서 <clears throat> 야스오라서 이게 칼리스타랑 한타에 주의를 해야 돼요. 이거 한 방에 훅 갈 수 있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지금 비술이 있으니까 아직 죽으면 안 되고요. 무리하지 말고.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닌자의 신발, 그리고 그 뭐야 양날도끼. 방간 <clears throat> 제가 생각하는 pantheon 진짜 필수 코어템이 최후의 속삭임이랑 양날도끼예요. 그냥 딜템 가는 것보다 그 방간 두 개 가는 게 딜이 더 잘 나오더라고요. 이유는 몰라요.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제가 느끼기엔 그래요. 그 두 개 가는 게 제 딜 잘 나오더라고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어식 킬박 킬 하나밖에 못 먹었어. 블루 먹으러 갑시다. 네 명 죽었으니까. 바로는 다 벗에 있어가지고 안되고. 아깝다. <laughs> 아깝다. 어, 서렌 나왔네요.
어쩔 수가 없어요. 근데 이거는 계속 한다고 해도 초반에 너무 이득을 많이 받아가지고 이거는 저 다이아 삼에서 이거는 승급전이에요. 저 강등을 최근에 연패를 너무 많이 해가지고 딜량은 블라디가 많이 나왔구나. 어쨌든 이렇게 선 비술 롱소드 템트리였습니다. 선 롱소드 선비술.